네, 오늘 마가복음 구 장 삼십팔 절에서 오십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난주에 이 마가복음 구 장이 어떻게 마무리됐었냐면, 누가 더 큰 사람입니까? 누가 더 영향력 있는 사람입니까? 이 논쟁이었습니다. 우린 늘 여기에 매여 삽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여기에 매여 사는 삶을 오늘 사실은 예수님이 지옥이란 얘기를 하시면서 <clears throat> 누가 더 크냐의 싸움은 언제나 지옥을 만든다라는 걸 오늘 보여주시는 겁니다. 지옥은 반드시 존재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옥이라는 것에 대해서 너무, 너무 무감각하게 살지 않길 바라시는 겁니다. 근데 그 지옥은 단순히 우리가 죽고 나서만 결정되는 게 아니라 그 전부터 결정된다는 겁니다. 그 전부터 이 땅에서 지옥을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깨어서 이 땅에서 지옥을 살던 사람이 천국의 이 마지막 이후에, 죽음 이후에도 지옥을 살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어 있으셔야 됩니다. 아, 오늘 내가 이렇게 힘드니까 오늘 이, 이 땅에서의 삶을 빨리 마감하고 싶다. 이 땅에서의 마-, 삶을 더 끝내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깨어서 귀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죽고 나서 내가 천국에 보장돼 있지? 아니요. 그 사람은 오늘 지옥을 살고 있기에 죽어서도 지옥을 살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우리가 깨어서 우리의 분별을 가지고 볼 수 있어요. 지옥은 어떤 것이고 어떤 것, 어떠한 사람들이 가는 것인가 다시 돌아보면서 오늘 누가 크냐의 싸움에 계속 매여 있는다. 그 사람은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데 지옥 가겠어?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지옥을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여기서 분별하셔야 돼요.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단순한 위로를 주고 아니면 안식을 주는 게 아니라 분명히 우리를 깨어있게 하는 말씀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분명한 것은 지옥은 있다는 것이고 그 지옥은 여기 현실에서부터 경험하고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 천국이 분명히 있다는 것이고 그 천국은 오늘 여기 현실에서부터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 중요한 깨달음으로 저 여러분에게 들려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의 제자가 요한이 와서 말합니다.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우리가 <clears throat> 누군가를 판단하고 누군가를 결정하게 될 때 이 사람이 우리 편이냐 아니냐, 우리 교회 다니냐 안 다니냐, 우린 그런 것으로 사람을 평가하고 판단합니다. 우리 교단에 있냐 아니냐. 근데 주님이 그러한 것으로 매여 있는 사람은 오늘 그 사람은 나, 우리 여기에만 매여 있게 되면 언제나 나를 반대하는 사람이 존재하게 됩니다. 나를 반대하는 사람이 존재하고 그 반대하는 사람에 대해서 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사람은 오늘 여기서부터 지옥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내 편이냐, 남의 편이냐, 저 사람이 내 편이냐, 남의 편이냐, 이것을 가르고 있다, 내 생각이. 그것은 지옥에서 하는 행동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옥에서 하는 행동을 우리가 여기서 살게 되면 오늘을 지옥으로 살게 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우리 교회, 우리 편, 우리 가족 여기에만 매여 있게 되면 반드시 우리를 대적하고 반대하는 존재가 있게 되고 <clears throat> 그 존재에 대해서 내가 생각을 하게 된다면 내가 오늘 하루가 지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분명히 돌아볼 수 있길 바라는 게 하나님이 사십일 절에서 우리를 반대하고 우리를 대적하고 이걸 떠나서 우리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러한 태도로 살아가는 겁니다. 사십일 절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 지금 천국과 지옥을 비교하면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데 천국은 여기서 잘 보십시오. 선한 일을 행한 사람이 천국을 가는 것이다 라고 이것을 잘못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 사십일 절 말씀 보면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오늘 우리가 예수님에게 속한 자, 내가 예수님에게 속한 자라는 그 사실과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에 속한 자의 빛을 비추고 그 향기를 드러내기 위해서 하는 모든 것들입니다. 단순한 선행과 단순한 착한 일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님에게 속한 사람인데 이렇게 살아선 되겠는가? 내가 예수님에게 속한 사람인데 사람을 함부로 이렇게 판단하고 말해서 되겠는가? 내가 예수님에게 속한 사람인데 저 연약한 사람들을 그냥 지나칠 수 있는가? 이 마음에서 시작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결코 상을 잃어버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은 오늘을 천국으로 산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오늘을 천국으로 사는 것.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아주 작은 것입니다. 여기 냉수라고 말하면 물 한 그릇이라고 합니다. 물 한 그릇 대접하는 게 어렵겠습니까? 그만큼 <clears throat> 예수님에게 속한 사람답게 그 마음으로 나누고 베푸는 마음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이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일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은 오늘을 천국으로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다. 이 사람이 우리에게 속한 자냐 아니냐 이거 판단하고 반대하고 그 사람들을 정죄하고 이러면 오늘 지옥을 사는 것이고, 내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으로서 내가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행동하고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인가 돌아보면서 아주 작은 것일지라도 누군가에게 윤택을 끼치는 일을 하고 있다면 오늘 우리는 천국을 경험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 앞에 우리가 오늘 이 하나님의 나라를, 천국을 경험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갈 수 있게 바랍니다. 반대로 오늘 사십이 절에 보시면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이 작은 자라는 것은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 아니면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자기 스스로 지옥을 만들어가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을 말하는 게 아니라 자기도 그리스도에게 더 다가가기를 원하는 영혼이 있는데 엉뚱한 길로 그들을 이끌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상합니다. 어떤 사람은 마음이 쉽게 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교회 가서 너무 상처받았어. 이런 사람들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그런 사람들은 어디 가서나 상처를 받습니다. 어떠한 것든지 왜 자기중심적으로 해석하기 때문에. 자기중심적으로 모든 걸 바라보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중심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마음이 상하게 하면 안 된다, 교회가. 그래서 뭐든지 맞춰줘야지, 그 사람들에게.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작은 자들 중에 하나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가려고 하는데 엉뚱한 길로 이끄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잘못된 길로 이끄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사람에게 엉뚱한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게 아니라 엉뚱한 것을 바라보게 한다. 엉뚱한 것을 의지하게 한다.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교회에서 상처를 주어서는 안 되지만 교회에서 상처받았다라는 말에 너무 우리가 마음을 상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사람이 정말 자기중심적으로 맞춰주는 게 아니라 정말 제대로 된 진리를 알아가고 싶어하는 사람이었는데 엉뚱한 것을 가르쳐주고 엉뚱한 것을 의지하게 만들었다면 거기에는 우리가 깨어 있으셔야 됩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이제 믿음 생활을 온전히 하려고 하는데 이 사람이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게 아니라 점점 사람을 더 의지하게 만든다든지 사람에게 더 의존되게 만든다든지 사람의 말 한마디에 왔다 갔다 하게 만든다면 그것은 잘못된 길로 이끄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이게 지옥을 비유한 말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볼 때 내가 좀 크리스찬답게 행동하지 못해서 누군가가 마음이 상했다. 그 정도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그 우리는 그런 실수를 많이 범합니다.
우리가 과연 우리의 모습 때문에 시, 시험에 들게 하지 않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사람들이 시험에 들 수도 있고 마음이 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정도를 말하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럼 우린 다 지금 여기 제대로 있을 수 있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다 연자맷돌 메고 지금 바다에 빠지는 인생이 더 나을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결국 이게 더 낫다고 한 이유는 지옥이라는 게 있는데 그 지옥이 얼마나 힘든지 차라리 이게 더 나아. 바닷가에 빠져 죽는 게 더 나아. 지옥은 너무나 힘든 것이야 라고 얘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과장법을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예수님도 과장법으로 말씀하실 때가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강조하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손을 잘라버려라, 눈을 뽑아버려라 이렇게 가장법을 얘기하신 게 실제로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그만큼 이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즉 우리가 누군가 마음을 상하게 할 수도 있고 우리는 실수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단순히 그 정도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하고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고 사과하고 서로 그런 돌아봄을 통해서 다 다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작은 자들 중에 하나라는 건 진짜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가려고 하는데 엉뚱한 길로 이끌려고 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단 사이비들을 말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신앙적 신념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엉뚱하게 사람들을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혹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러한 잘못된 기준들이 있다면 성령님 안에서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다시 바로 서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한 가지 여기서 말할 때 눈과 발과 손으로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깨어있지 못하고 계속적으로 손과 발과 눈과 마음으로 우리가 죄를 짓는다면 결국 하나님을, 예수님을 내가 내 일상에서 손과 발과 눈이라고 굳이 얘기한 이유가 뭔가? 우리의 일상에서 예수님이 늘 함께 하시는데 그 예수님을 끝까지 무시한 자들입니다. 끝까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은 자들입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끝까지 깨어있지 않은 사람들, 그 사람들은 결국엔 지옥에 던져지게 되는데 사십팔 절에 거기는 어떤 곳인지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거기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냐. 저 여러분이 분명히 깨달으셔야 하는 거 있습니다. 우리 분명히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영은 영원한 것입니다. 영적인 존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늘의 천군과 천사여 또 하나님입니다. 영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죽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절대로. 우리 안에 영이 있기 때문에 그 영은 영원합니다. 그래서 그 영은, 그 영이 영원히 심판받는 곳으로 갈 것이냐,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것이냐는 반드시 결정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냥 오늘 죽고 말면 이, 이, 이 굳은 세상 죽고 말면 그만이지는 없습니다. 우리는 영원히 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 곳에서 영원히 살 것이냐, 아니면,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과 나라를 위해서 영원히 살 것인가. 중요한 결정이 우리에게 오늘 다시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러한 깨어서 내가 오늘 지옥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나를 지옥으로 만드는 건 뭡니까? 철저하게 내가 모든 것의 주인이요, 내 손과 발과 눈으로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은 지옥입니다. 내 마음대로 살면 지옥이 됩니다. 근데 이 지옥과 대비되어서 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게 무엇이냐? 소금입니다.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게 하시니라. 오늘 소금의 중요한 핵심이 뭡니까? 소금은 맛을 내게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clears throat> 우리를 만나는 사람이 인생의 살맛을, 예수님에 속한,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의 맛을 느끼고 깨닫게 하는 것. 그러면 오늘 우리는 천국을 살고 있는 겁니다. 나로 인하여 누군가가 인생의 살맛을 발견한다면 오늘 우리는 그 천국을 누리게 하는 겁니다. 근데 소금이 그 맛을 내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뭡니까? 소금이 그 맛을 내기 위해서는 자기를 녹여야 됩니다. 자기를 녹여야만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를 주님에 의해서 녹일 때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으로서 맛을 내는 삶을 살게 될 것이고, 그러면 우리를 통해서 천국이 경험되어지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내가 있으면 부패한 것이 활성화되는가? 아니면 내가 있으면 사람들이 정결하게 되는가? 술을 먹고 여러 가지 쾌락을 누리던 사람이 내가 가면 그것을 금하게 되는가? 아니면 더 활성화하고 있는가? 거기에 깨어서 우리가 소금으로서 우리의 맛을 내고, 우리가 소금은 부패하고 썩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면 부패하고 썩는 게 막아줘야지. 부패하고 썩는 게 더 활성화된다면 그것은 내가 소금의 맛을 잃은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 이 소금으로 맛을 내는 우리를 통하여 인생의 참맛과 천국의 맛을 경험하게 하는 그러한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러한 화목케 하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여 그런 은혜가 있게 도와달라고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또 여러 가지 찬양과 오늘 우리 또 시온성가대 찬양도 있는데 이 모든 것이 주님 하나님의 맛을 느끼게 해주십시오. 천국의 맛을 느끼게 하는 통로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뭐 하나 우리가 하는 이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그 주님이 말씀하신 물 한 그릇이라도 그리스도에게 속한 통로로 쓰임받게 되는 아주 작은 것일지라도 내가 그리스도의 맛을 내는 그러한 통로가 되는 오늘 천국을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